왕자요?
누가 와도 이 자리는 왕인 거예요, 그러면?
아니, 선생님이 6번 자리에 가면 6번이 왕자가 되고 6번이 왕자가 되고
이 분이 아니, 번호가 없다고, 번호가.
왕이 되는 거죠.
4번은 다른 사람이 앉으면 네, 다른 사람이 4번이 생기는 거예요.
지금 2번, 2번, 4번을 부르면 틀린 거라고.
아, 아니, 뭔 말인지 알겠어요.
네.
어.
아.
그러니까는 저기 왕자님이라 그래야 돼요?
4번이 왕자가 되는 게 아니라 4번이 왕이 된다고.
2번이라 그래야 돼요? 우리가.
왕자.
아니, 2번이라는 숫자는 없는 거예요.
왕자.
왕자, 왕, 왕, 왕비.
왕과 왕자와 왕비가 앉아있는 자리에는 숫자가 없어요.
그 숫자가 없다고.
그 숫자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걸 부르면 걸리는 거지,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지.
예, 예, 예. 그러면 자리를 또 이동을 하실게요.
정신 차려야 되겠다.
그러면 번호 한번 돌아가면서 해볼까요?
예, 예. 아, 그러면 아, 네.
1, 왕자 이렇게 해보고 나서.
그럼 한번 시작.
1.
몰라.
왕자, 왕.
3, 5, 6,
왕비.
7.
왜 7이야?
6. 6인가?
8.
8.
8.
8번이에요.
8.
다시 한번, 다시.
7번이 왕비님이고.
예. 잘 생각을 하고 계셔야 돼요.
네.
집에다가 가스불 켜놨나라는 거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네, 선생님 다시 한번 시작.
1.
왕자.
9.
왕자, 왕자, 왕자.
이럴 때 한 바퀴 손바닥 치면서 한 발짝 웃으세요.
왕자, 왕자.
네.
아니, 지금 다 한번 다시 돌아보세요.
네. 다시 아, 나의 자리를 다시 호칭하는 거예요.
다시, 다시, 다시. 아, 예, 예, 예.
예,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밥 안 타요. 걱정하지 마시고 여기 안에서 지금 이 순간에 앉아 있을 때 내가 있을 때가 가장 행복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데 가시면 행복하지가 않은 거니까 여기서 행복을 나누시려면 여기 집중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숫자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나의 자리, 내가 왕인지 왕.